반갑습니다. 휴대폰 미납정지나 본인 명의로 추가 회선이 필요할 때 선불폰으로 어떻게 개통하는지 빠르게 알려드릴 건데요. 저희 이제는 선불폰에서 알려드린 대로만 따라하시면 누구나 5분이면 셀프 개통 끝! 셀프 개통이 어려운 분들도 도와드릴 수 있는 방법이 있으니까 영상 끝까지 확인해주세요. 먼저 선불폰, 통신사의 요금만 미리 내고 쓰는 알뜰폰 서비스고요. 약정, 위약금 이런 거 없으니까 그냥 내가 원하는 기간 동안 요금만 미리 내면서 쓰고 충전 안 하면 알아서 해지까지 돼서 편리합니다. 이렇게 선불폰으로 쓰려면 휴대폰에 꼽아 쓸 유심칩이랑 내가 쓸 요금제 비용만 있으면 되는데요. 유심은 보통 편의점에서 8,800원에 살 수 있고 요금제는 최소 10,000원대부터 하루에 약 1,300원 정도로 쓸 수 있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까지 있습니다. 이거 외에 추가로 드는 비용은 전혀 없고요. 그럼 선불 유심칩부터 같이 한번 구매해 보겠습니다. 단말기에 선불 유심칩만 개통해서 꼽고 쓰는 거니까 쓰던 카톡이나 어플들은 모두 그대로 쓸 수 있습니다. 기존에 있던 통신 미납 요금은 전혀 신경 안 쓰셔도 되고요. 내가 사용할 휴대폰이 KT의 할부금 미납 중인 폰이면 LG로 사셔야 그대로 쓸 수 있고, LG의 할부금 미납 중인 폰이면 KT로 사셔야 그대로 쓸 수 있고, SKT폰이나 공기계면 둘 중에서 아무거나 구매하시면 됩니다. 가까운 편의점 이마트24나 GS25, CU나 다이소 가시면 사진에 있는 KT나 LG 유심칩을 찾을 수 있는데요. 다른 유심 구매하시면 호환이 안 돼서 돈 날릴 수 있거든요. 꼭 여기 있는 유심으로 구매해주세요. 이렇게 유심칩 구매 후에는 매일 아침 8시부터 밤 9시 50분까지 구매한 유심칩은 아직 꼽지 마시고 갖고 있는 휴대폰으로 이대로만 따라해주세요. 먼저 플레이스토어나 앱스토어를 켜서 선불폰 통신사인 N텔레콤을 검색합니다. 내가 KT 유심 구매했으면 N텔레콤 멤버십 K망을 다운받으시고, 내가 LG 유심을 구매했으면 N텔레콤 멤버십 L망을 다운받아주세요. 미납 중일 땐 번호 소유권 자체가 없어서 어플 키셔서 전체 동의 누르고 신규 개통 그리고 선불까지 선택하시면 됩니다. 다음은 휴대폰에 저장된 간편인증서로 인증 요청을 하고 전송받은 인증 요청을 확인하신 다음에 그 다음 어플에서 인증 확인을 눌러주시면 됩니다. 간편인증이 안 되는 분들은 신분증만 들고 가셔서 직접 개통할 수 있도록 가까운 선불폰 매장 예약 안내 드리니까 저한테 바로 연락주세요. 다음 태블릿 소유자 회원 번호에는 저희 이제는 선불폰 대리점 코드 2746812 숫자만 적고 조회까지 눌러서 아래 회원명으로 박땡성까지 확인이 되면 선불폰 쓰시는 동안 제가 직접 24시간 고객센터가 되어드릴 겁니다. 이제 아래부터는 내 명의로 직접 개통하시는 거니까 빈칸들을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요. 여기서 막히는 거 있으시면 바로 저한테 연락주세요. 다음으로 넘어가면 이제 내가 원하는 번호를 선택할 수 있는데요. 원하는 뒷 4자리 번호를 적고 가능한 번호들 중에서 예약 선택해 주시면 됩니다. 다음으로 선불 특성상 미리 체크된 부분은 빼고 빈칸 내용들을 순서대로 적어주시면 되는데, 아래쪽 보시면 구매한 유심 정보를 적는 란이 있습니다. 화면에 있는 내용 참고해서 구매한 선불 유심칩 정보를 등록해주세요.
이제 요금제만 선택하시면 되는데요. 30일 단위로 충전하면서 쓰고 충전 안 하면 알아서 해지까지 되니까 내 예산과 사용량에 맞는 걸 선택합니다. 가장 많이 쓰시는 가성비 무제한 요금제는 대중교통 한 번 타는 비용도 안 되는 하루에 약 1,300원 정도로 쓸 수 있는 선불 396 요금제고요. 일반 전화랑 문자 무제한, 데이터도 기본 10.3GB를 다 써도 추가 비용 없이 영상 시청이나 내비도 쓸 수 있는 3Mbps 속도로 데이터도 무제한으로 쓸 수 있습니다. 데이터 쓸 일이 많거나 속도에 예민하다면 선불 770 요금제 이상으로 추천드리고요. 동의서는 그냥 다음 단계 눌러서 넘어가시고 이름이랑 사인만 내 이름을 바르게 정자로 적고 넘어가시면 이제 개통 신청은 완료됩니다. 자, 여기까지 아직 개통 신청만 된 거니까 영상 아래 고정 댓글 보시면 저희 이제는 선불폰 카카오 채널 연락처가 있습니다. 저한테 이렇게 개통 승인 해달라고 말씀해 주시면 내용 빠르게 체크해서 이제 유심칩 끼우고 충전은 어떻게 하면 되는지 싹 다 알려드립니다. 정말 쉽죠? 자, 선불폰 개통은 저희 이제는 선불폰과 함께 하시면 빠르고 안전하게 사용할 수 있으니까요. 궁금한 점 있으시면 바로 연락주세요. 제가 직접 상담해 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